<laughs> 사랑하는 우리 M 연기 뮤지컬 학원 후배 여러분, 안녕하셨어요? 강부자예요. 네, 여러분들 지금 한창 꿈에 부풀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뛰고 있겠죠? 네, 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 하는 거 외에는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. 근데 한 가지 부탁할 건, 열심히 하지만 어떤 역할을 하든 어떤 역할을 맡든 그 속에 가장 인간다운 게 나와야 돼요. 인간다운 사람이 돼야 돼요. 우선 인간다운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연기자가 돼야 돼요. 주인공을 하든 조연을 하든 악역을 하든 뭐 어떤 역할도 그 속에 인간 냄새가 풍기는 그런 연기를 해야 되거든요. 저는 하여튼 이때까지 어, 연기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해왔어요. 여러분들도 열심히 열심히 해서 어, 뭐 어떤 글쎄 어떤 주인공만 하겠다 이런 것보다도 어떤 역할이 나한테 와도 그 역할을 천의 얼굴을 만들어내는 그런 배우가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세요. 그럼 이 다음에 우리 같이 한 무대에서 한 화면에서 같이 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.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